누군가에겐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맑은 하늘이 되고, 세상을 여는 창문이 되며, 선물 같은 두근거림으로 일상의 빈칸을 채워 문화와 삶을 연결하는 곳. 우리를 만나면 시작됩니다. 과거의 공간, 어제의 이야기가 오늘의 문화가 되고, 평범한 일상이 문화로 풍성해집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세상을 감동케 하는 노래가 되고, 지역이 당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의 무대가 되며, 당신이 개발한 게임의 유저가 세계가 됩니다. 사람의 온기가 스민 공예가 전시로, 교육으로, 또 비엔날레로 어떻게 세상을 바꿔가는지 목격하게 되고, 일상 속 무심코 지나던 길마저 축제장으로 변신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의 모든 것이 컨텐츠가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도시 청주가 자부심이 됩니다. 때론 누군가의 이야기가 한 편의 드라마가 되고, 때로는 도시의 일상이 한 편의 영화가 되며, 그렇게 특별하지 않았던 순간들이 모여 특별한 이야기가 됩니다. 하루하루의 평범한 기록마저 문화가 되고 역사가 되어 다음 세대를 위한 위대한 유산이 되고, 세상에서 가장 재밌고 특별한 당신만의 예술 놀이터를 갖게 됩니다. 그렇게 문화와 예술로 달라질 당신의 내일이 시작되는 곳. 우리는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입니다. 문화로 더 큰 청주를 위해 청주시 문화산업진흥재단이 함께합니다.